지상 최악의 여행지 카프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행복해 보이는 포지타노의 아침. 오늘은 체크아웃하는 날이고요. 오늘은 또 다시 저 페리를 타고 저쪽에 있는 카프리 섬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삼 일 동안 너무 즐겁게 보냈고 이 말도 안 되는 광경을 보면서 잘 지냈네요. 그럼 안녕 포지타노. 카프리에 도착했습니다. 사람 엄청 많죠? 어, 여긴 또 언덕 지형이라 가지고 푸니쿨라를 이용해서 숙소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푸니쿨라입니다. 귀여워. 이곳은 역시나 언덕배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계단과 언덕을 가야 됩니다. 체력을 길러야 된다. 이탈리아 여행을 오기 위해서는 내가 캐리어 두 개를 끄는 건 기만하지 않겠다.
정말 행복하다. 짐을 두 개나 끌 수 있어.
Love, love.
Yeah, love can endure it.
Power of love.
Yeah.
카프리 포터의 하루. 하나 더!
Hard play.
Yeah. 지상 최악의 여행지 카프리.
이제 계단은 많이 남지 않았어.
편하지? 어.
아이, 편해.
아니 원래 그 delivery 서비스가 있었거든요. 포지타노처럼. 아니 근데 거리상으로 얼마 안 돼 보여가지고 에이 그냥 하자. 어차피 땀날 것 같으니까 그냥 쓸걸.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카프리 숙소는 에어비앤비고요. 보시다시피 엄청난 언덕 위에 있습니다. Hi guys!
Hi.
여기는 저희가 이제 카프리에서 삼 박 동안 있을 어, 에어비앤비 숙소입니다. 카프리는 가격이 포지타노랑 거의 비슷하게 비싸가지고 여기에서는 조금 에어비앤비 같은 걸로 저렴하게 지내보자 해가지고 예약을 했고 이렇습니다. 뭐 주방은 좀 공용이고 거실은 이렇게 좀 휴양지 느낌 나게 해놨고 여기가 이제 제가 지낼 방입니다. 어, 침대랑 뭐 화장실 따로 있으니까 개인 화장실 요것만 해도 충분히 될 것 같네요. 젤라또 잠깐 기다렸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길지만 먹어야지. 여기 콘이 와플 콘이 있거든요. 바로 옆에서 구워주고 있습니다. 음, 맛있고 무엇보다 와플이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빨리 녹고 있어요 지금 아이스크림이. 음, 맛있어.
음, 개꿀. 음, 맛도 정맛대. 음. 카프리도 두 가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지역이 있거든요. 카프리랑 아나카프리가 있는데 아나카프리가 조금 더 고지대예요. 그리고 그쪽을 뭐 chairlift 타고 뭐 가는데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나카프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카프리는 이런 미니 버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도 절벽 타고 그런 일이 많다 보니까 어, 크기가 절대적으로 좀 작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미니 버스 타고 어, 아나카프리 좀 고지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극한 컨트롤. 엄청 고지대에 왔어요. 우와. 저희는 몬테솔라로 저기 보이는 chairlift를 타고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거 탔고요. 이렇게 일 인용 조그만 의자입니다. 그 옛날에 돌던 서울랜드였나? 그 에버랜드에 돌던 그 일 인 chairlift 짜리 생각나기도 하면서 확실히 그거보다는 좀 안전해 보이긴 해요. 이런 나무 의자로 돼 있고, 물론 안전바가 요거긴 하긴 한데 아무튼 좀 느낌은 좋네요. 여기 전경이 쭉 펼쳐져 가지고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길거리마다 굉장히 dress up을 많이 하고 돌아다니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어딜 가냐면은 저녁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오늘 여기는 약간은 local 같은 느낌이에요. 이 광장이나 정, 정중앙에 있진 않고 카프리에 산을 진짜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탔기 때문에 local에 아마 가깝겠죠. 이탈리아는 그 화덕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식당 구조인가 봐요. 어떻게든 이렇게 화덕이 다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 나왔습니다. 깔조네랑 요거는 파스타인데 조금 특이한 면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트위스트된 약간 이런 면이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이탈리안 햄 호떡, 햄치즈 호떡. 어, 맛있겠다. 치즈 들어온 거 봐. 자, 이렇게 안에 이렇게 치즈랑 햄이랑 가득 차 있고요. 음, 맛있다. 음, 이 도우 안에 찰기가, 찰기가 엄청 맛있어요. 찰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파스타 면이 진짜 좀, 저는 처음 보는 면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트위스트 되게 맛있다 이거. 제가 먹어본 파스타 면 중에 제일 꼬들꼬들한 느낌? 그러니까 al dente의 꼬들꼬들함이 아니라 면 자체가 꼬들꼬들한 느낌? 음. 저는 구글맵 보다가 이미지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깔조네가 자르다 보면은 이렇게 리코타 치즈가 뿜어져 나와요. 음, 맛있겠쥬? 리코타 치즈를 아끼지 않았네. 좀 과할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 도우들이 너무 맛있어. 도우들을 못 버리겠어. 오, 완전 푸딩 푸딩스럽다. 무슨 일이야?
팝핑 팝핑.
아, 너무 맛있어. 모찌도후 먹는 느낌의 모찌리도인가? 모, 모찌도후.
이도.
그 정도 약간 탱탱함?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리몬첼로라고 이탈리아에서 약간 식후에 약간 소화하는 소화주? 그런 개념으로 먹는다 그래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도수가 세더라고요. 거의 한 이십구 도, 삼십 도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일어나겠습니다.
으, 약간 위스키 먹는 느낌. 으, 잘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내일도 이 카프리에서 또 하루를 잘 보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녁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이 보니까 토요일이더라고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여기 휴양지 자체가 그런 특색을 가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들이 드레스업하고 돌아다니는데 그런 사람들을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카프리 광장이거든요. 카프리에 있는 광장인데 사람들 앉아서 이렇게 한 잔 두 잔 마시고 있는 이런 모습이 너무 좋고, 그리고 생각보다 덥지도 않아가지고 한 잔만 더 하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분위기 너무 좋네요. 저는 그래서 깜빠리 요거 시켰습니다. Buongiorno. 카프리에서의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에어비앤비 호스트 분께서 간단하게 조식을 좀 차려주셔가지고 그거 좀 먹고 오늘 하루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크루아상이랑 그리고 자몽 주스, 그리고 간단하게 뭐 빵이랑 스크램블드 에그랑 소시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먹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맛있어?
음. 카프리에서의 두 번째 일정은 비치 클럽을 갑니다. 여행이 이제 한 일주일 넘게 되다 보니까 피로가 좀 쌓이고 그래가지고 어젯밤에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충전할 겸 해가지고 오늘 하루는 비치 클럽에서 그냥 쭉 누워있다가 칵테일도 한 잔 먹고 계속 누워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볼까 합니다. 여기입니다. 바그니 인터내시오날리 레스토랑테. 어, 레스토랑테라고 써있지만 좀 비치클럽에 좀 가까운 곳이고, 어, 이쁘다. 색색깔 파라솔이랑 이렇게 펼쳐진 바다. <gasps> 물 색깔 미쳤다. 이탈리아 왔던 바닷가 중에서 여기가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굉장히 군청색 바다가 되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 앞바다임에도. 근데 여기야말로 진짜 약간 에메랄드빛 바다 엄청 이쁜데요.
오늘 오길 잘했다. 하루 종일 있어야지. 원래 일 층에 좀 자리를 잡고 싶었는데 어, 그 예약이 꽉 차가지고 이 층에 좀 자리를 잡았고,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이쁘다. 이런 스트라이프들도 너무 이쁘고 오렌지랑 색깔 조합들이랑 물빛이랑 전체적인 view가 너무 좋다. 수영 후엔 뭐다? 이런 게 너무 보기 이뻐가지고 햇빛에 비치면 요런 거 모으는 어린 시절의 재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하루 종일 잘 놀다 갑니다. 해가 져서 이제 에메랄드빛 바다는 안 보이네요. 안녕. 오늘도 후끈후끈한 카프리 광장. 지금은 한 아홉 시 정도 됐고요. 거의 만석이네요. 지금 아홉 시인데 저희는 좀 늦은 저녁을 먹을 예정이고, 아홉 시인데 여기는 지금, 지금 해가 지네요. 보시면은 저렇게 저런 석양은 듣도 보도 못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석양이 지고 있지?
저희 오늘 저녁은 여기입니다. 리스토란테 플라, 플라리? 플라리. 저희가 온 여기 레스토랑은 여기 나, 어, 카프리 광장이 한눈에 보이는 루프탑 같은 곳입니다. 이렇게 성당의 외벽도 보이고요. 바람도 선선히 불고 너무 좋네요. 와인 한잔 해야겠네요. 스타터 카프레제 샐러드입니다. 요거 치즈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오 이거 봐. 아, 빨리 먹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요번에도 이 치즈를 고기 썰듯이, 이거 바질이겠지? 바질 드레싱이겠지? 초록색?
응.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지? 음, 치즈 너무 맛있어. 음, 올리브유도. 음, 요거는 두 번째 파스타 메뉴인데, 자, 이렇게 메뉴가 완성됐습니다. 요거는 피스타치오를 올린 약간 레몬에다가 조개를 약간 한 크림 파스타 개념이고, 이건 주키니 호박으로 좀 치즈랑 해서 만든 파스타라고 해요. 이렇게 빨리 먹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식기 전에. 음, 조개 향이 장난 아니야.
음.
존맛탱이지.
음.
주키니 호박으로 만든 약간 크리미할 것 같아서 시키긴 했는데, 음, 무슨 일이야 이게? 얘 또 올까 그냥? 아, 와인도 너무 맛있어.
바로 일 위 등극합니다.
아, 맞아. 이탈리아 여행 중 지금 일 위 바로.
진짜.
아, 너무 맛있는데? 우니도 들어있고, 아, 조개 향이 진짜 엄청나. 조개가 사실 보이진 않거든? 아마 조개도 점였나? 아무튼 근데 너무 맛있어. 아, 이것도 무슨 향이 나는데? 그럼 주키니 호박 냄새인가? 아, 맛있다.
약간 크리미한 치즈, 치즈를 좀 넣은 것 같아.
음.